Now entering the Temple of Anubis. Prepare your defenses. Select your hero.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ers incoming. Defend objective A.
라인 라인 자리야. 한조 트레 브리아나. 중앙 빠졌다 얘네. 라인필 라인필.
Objective lost. New defense point. Objective B.
우측 들어가는데 얘네. 우측 온다 우측. 나이스 겐지. 잘랐는데 이거? 수면 먹고 아나일벤. 천천히 받으면서 다시 할게요. 아나 가뒀어? 아나 잡. 자리야까지 가능? 나이스. 지하? 빠졌네. 자리야 반인데? 자리필 자리필. 자리야 케어하는? 자탄 빠지고 못 빠졌지 얘네. 트레 우측 트레 우측. 아나 컷 일단. 자리야 고에너지 이거 빨리 녹여야 될 것 같은데? 자리야 필. 나이스.
Routing power to forward shield.
왜, 왜, 왼쪽 아닌가?
내가 방금 먹은 거 같은데? 이게 안 먹혀?
얘네 힐, 힐러 다 개핀데?
트레 우측, 트레 우측.
한조 왼쪽에 있어. 한조 왼쪽. 어, 힐 좀 많아.
아, 존나.
아, 자리 못 잡나? 자리필, 자리필. 어, 안되겠다. 빼볼래? 시마님? 방벽 드, 매트릭스 켜줄게. 나이스.
한조
네, 자탄 펄스, 아니, 펄스 영 빠지긴 했는데 찼을 것 같은데?
상대 호그 나왔어.
펄스.
호그 나왔어.
오케이.
아나니 퐁 차면 뽕감 가면.
펄스. 다시 찾겠다, 펄스. 트레시야.
한 쳤어.
아니, 줘보실? 나 뭐야?
안 보여, 지금 안 보여요. 아, 정면으로 보면 돼.
가자, 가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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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래, 뺐다?
좋아, 좋아.
야, 나한테 돌덩이도 빠졌다, 이거 다 빠졌다.
한조 재워놨어. 한조 재워놨어. 또 일어났다.
아, 나 뒤지기 싫은데? 아이고.
아, 소리.
상대 힐러 없어. 우리 트레 쪽에 한조. 우리 트레 쪽에 한조랑 호그로 트레 다 있다, 씨발. 도와줘야
호그 일 배, 호그 일 배.
<laughs>
어, 그래 빠졌다. 그러면 거기 힐.
우리 지금만 죽겠는데?
호그 재워놨어.
먹었어? 먹었어?
나이스. 다 먹네, 그냥.
한조 우측, 한조 우측 올라왔다, 이거.
시간에 거기 힐 안 돼.
와, 하나님 까비.
어, 아, 한, 아. 지켜요, 못 차요.
한조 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날려줄게, 날려줄게, 날려줄게. 아, 씨발, 날리다 날려줄게.
뭐. 야, 올라가는 중.
이거, 이거, 헬리님이 천천히 막다. 턴 죽어가도 돼, 이거.
터치했어.
야, 송 하나 못 차?
아, 비비고 있거든?
송 하나 트레?
<laughs> 얘네 나 못 잡는데? 야, 메카 쳤어.
어, 방금 붙어봐.
나이스.
어, 들어간다, 이거.
힐 넣어줄게.
밀자, 밀자, 이거, 밀자. 호글배, 호글배.
힐 막고 있어, 힐 막고 있어. 먹었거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디바.
좋았다잉.
이야, 씨, 한조 개잘 튀네.
왼쪽에 트레.
아, 컷.
펄스 조심. 올라갔다. 뭐 하는 거야, 얘. 빼봐, 빼, 빼, 빼. 볼 간다? 볼 한번 밀었어, 일단.
볼 개피.
어, 뽕상.
볼 못, 터치 못할 것 같은데? 했다? 그래.
Shoot you down. Get through this.
먹었어?
어, 두판이 다 먹어주는데?
가자, 아나야.
호그필, 호그필. 호그 컷이야? 나이스.
아, 까비.
I'm just getting warmed up.
Five, four, three, two, one. Attack.
에이피엠 좀 올려볼까?
근데 시- 상대 시그마 맥. 어, 씨발, 맥 왜
Defense matrix activated.
보고 있는 것 같은데?
호그 시그마.
Time to raise my 에이피엠.
오, 자는데?
다시 완벽하게 작동한다.
시그마 떨, 떨궜나? 못 떨궜나?
야, 힐 밴 많아.
야, 뒤에 뭐 호그 돌았는데?
어, 그냥 거기 힐 밴 돼.
시그마 떨고, 시프트 없다.
알갈, 알갈, 알갈. 어, 좋아, 좋아. 어. 일단 힐 밴 넣어줄게요.
아, 호그필.
아, 뻥미, 뻥미, 개치 뻥미.
야, 브릴베, 브리필. 안에 시그마도 필?
어, 잠깐, 씨발, 개피인데 저거.
이 새끼야.
아, 성역기다, 성역기다.
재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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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웠어.
오, 나이스 하나. <laughs> 아, 트레 뒤에 있는데?
됐다.
어디가. 아, 트레 가라에. 기지까지 갔어. 빼자, 빼자. 버려.
대결이요.
시그마.
아, 먹었어, 먹었어. 시그마 노시? 맥크리 지하에서 쏜다.
가자, 이거. 시간은 뛰어봐. 가자.
둘다 하나다. 아, 나.
야, 할만한데?
아니야, 할만해, 할만해.
야, 할만한데? 시그마 봐봐, 시그마.
시그마.
지하우그, 지하우그. 먹을게, 먹을게.
호구, 호구, 호구.
아, 죽는다.
호구, 개맞게, 호구, 개맞게.
케어 좀, 케어 좀, 케어 좀.
나이스, 나이스.
야, 이거 미안하다.
트래필. 역행 빠짐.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 이걸 못 먹었네, 마지막에. 아깝다.
확실히 상대 거리 저보다 못하긴 하다. 근데 우리 팀이 진짜 레전드다.
수고하셨습니다.
Play of the game.
나이스.
오.
<laughs> 렐레 키고 변수 오지게 만드네. <laughs> 개빡고선데? 안 될 줄 알고 뺄라, 뺄라 했는데. 킬 혼자 다해. 나이스 팀.